에휴.
뭐야, 누구야?
누굴 것 같은데.
이거가 니 닉네임 뭔데? 이거가 닉네임 왜 계속, 아니 니 닉네임 왜 이렇게 자주 바꾸는데?
응, 점 하나 있는. 근데 험이지.
아 그렇네? 니 마음이라.
응,
마음.
응.
야, 뭐 왔다. 뭔데 이거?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몰라.
미친 살인마, 미친 살인마.
어디요, 뭔데, 저거.
설마 야, 내한테 오는데 이거?
어우씨.
아이씨, 존나 짱난다 이거.
아닌데?
아니네. 빨리 돌려라 빨리. 밥 먹었나?
왜 이렇게, 아, 밥 먹었어.
누구랑?
혼자.
나는 그 학준 4단계님, 그 19 3단계는 이속은 안 올라가요.
에이,
이속은 똑같은데 공격 사정거리가 길어요. 알겠죠? 지금 옆에서 깔짝거리는 건 니가
난데?
뭐한대 니?
프레임 안 좋아갖고 지금 못 맞춘다.
쌈님 크리스마스쯤 히오스 하신다 들었는데 하시나요?
히오스?
하면 언제 하나요? 같이 하고 싶은데.
히오스 같이 하자.
같이 돌리자.
히오스 같이 하자. 그래, 일로와.
같이 돌리자.
자, 일로와. 오빠 팔짱 껴. 일로와.
꺼져라. 아, 그건 싫고.
아, 이 새끼 씨 존나. 야, 이 뭐야 이거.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하하하, 씨, 아서스인 줄 알았다. 아서스. 야, 리치왕이야 이거. 미친놈. 일로와 빨리.
아, 안 따라가니까 멈춰봐. 어디 갔어? 아이씨.
일로 와봐.
이게.
오빠한테 와. 일로와. 빨리 치료해라 마.
아이씨, 이거 만져야 돼.
설마 만져줘.
서비파파님 후원 5,000원 감사합니다.
아, 김어찌. 아, 김어찌. 오, shit, shit, shit. 아, shit, shit. Nice. 역시 니가 짱이다. 니가 해준 게 제일 좋다.
알면 됐다.
닥쳐라. 빨리 발전 돌려. 일로 와서. 우리 서비파파님 유튜브에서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또 유튜브로 가셨네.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나올 것 같아가 뭐예요 도대체. 미쳤어요. 뭐가 나옵니까 도대체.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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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지랄하지 말고 돌려.
아이씨.
야, 이씨, 그냥 해라 새끼야. 지 씨발 계속 이지랄병 하면서 이렇게 하면 나도 하지. 아, 빨리 돌려라.
싸대기.
애쉬 영덩이 아닙니다. 이번엔 신지아요.
저 님이 구하셈.
지금 님이라고 했나? 패드립 치지 마라. 아사스 왔다. 아사스 왔다.
말?
아사스 왔다. 아사스 내한테 왔다. 아, 씨. 와, 서리 안 들고 있는 거 봐. 개노답이다. 어, 뭐야? 알 있다, 알 있다. 내한테 알 있다. 이쪽에 알 있다.
예.
이쪽 알 있다.
이쪽이 어딘데 이쪽이라는 거야?
싸대기 탁, 고추 탁, 저고추 탁. 아, 여기 SW 방향. 올라봐. 아사스 빠짐.
알 것 같아, 알 것 같다, 알 것 같다. 어딘지 알 것.
아, 갈 것 같아. 아, 갈 것 같아.
아, 왜 내한테 오는데?
내가 깰게, 알.
그걸 다시 가는데?
설마.
아니다, 다시 온다, 다시 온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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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아, 나올 것 같아. 나이스 알컷.
24일, 25일 언제 하시나요?
불알아, 같이 돌리자.
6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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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
아사스 왔다, 아사스 왔다, 아사스 왔다, 아사스다, 아사스다.
아서스 온다, 아서스 온다, 온다. 오야야야야야야!
서리안이 굶주렸다.
아, 응삼이 때리지 왜 날 때려? 이씨, 누가 봐도 저렇게
반말하지 마라. 야, 니 새끼 반말할래? 내가 반말하지 말라고 3200번 말했잖아. 니 급식 처먹을 때 내
3200번 같은 소리 하네.
씨, 브라자 다 찢어불라, 씨.
브라자? 내 브라자 어떤 거? 망사?
아, 닥쳐라. 예, <laughs> 그 상위 티어 종구님. 아, 니 그걸로 바꾸셨다고? 종구는 상위 티어 되게 힘듭니다. 종구는 그냥 구덱이에요. 지금 하는 분 여자입니다. 니 망사도 있나?
있지. 왜 없나?
니 가터벨트 있나 혹시?
가터벨트도 있지. 왜 없겠어?
크리스마스 날 여러분들 방송 못할 것 같은데. <laughs> 아, 해야 되나? 오케이, 할게요. 아, 알겠습니다.
야, 나 죽이려고 따라오는데?
니가 망사랑 가터벨트 있다는 거 듣고 따라오잖아. 아, 얘도 또 씨.
아, 그걸 왜 물어봐갖고. 아, 진짜. 이씨.
쟤는 꼴렸나봐. 꼴렸나봐 지금.
야, 나 뒤진.
아드레날린 있나? 없으면 알아서 해라.
그딴 거 없다. 그딴 거 없다. 아하하.
한방 체크 잘했죠? 제 몸으로 한방 체크하는 겁니다. 개꿀. 씨발, 설마. 설마 일로 오겠어? 오면 죽어야 된다 이거.
이응.
이 새끼, 이 새끼.
풀려주면, 풀려나면 뭐 해줄 건데?
풀려나면 뭐 해주냐고. 망사 하나 줄게, 내가 입었던 거. 빨리 구해 와봐, 이거 빨리.
알았다. 중고나라에 팔러 간다. 간다. 문 안 땄네 여기. 기다려라.
아, 문 존나 먼데, 근데 나 이거.
여기 있잖아.
<clears throat> 여기가 어딘데? 아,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열심히 문 꼈다고 있잖아.
왔다고!
이거 무조건 얻어야 돼요. 제가 죽더라도 얻겠습니다. 망사는. 간다.
야, 애들 아무도 안 온다. 씨발, 존나 감동이네.
아, 간다. 기다려봐라. 아, 이렇게 성급한데 이거. 생존자 어디 있는데?
내 오른쪽에 덫 있어. 내 오른쪽에 덫 있고 생존자 내 주변에서 눈치만 본다. 야, 야, 니 더 밟고 오는 거 아니지? 야, 이거 구한다고 이걸? 어, <laughs> 김오치!
야, 살렸다. <clears throat>
계좌, 아니 계좌랜다. 주소 보내라. 착불로 보낼게.
자, 오케이. 스팀 메시지에 착불로 주소 보낼 테니까 착불로 보내라.
알았다.
가라.